안녕하십니까? 우리 삶의 가장 근원적인 질문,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을까? 에 대한 깊은 성찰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우리는 비행기 조종사, 외과 의사, 대학 교수처럼 우리 사회에서 가장 이성적이고 신뢰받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명예와 경력을 걸고 이들은 모두 죽음의 문턱을 넘었다가 기적적으로 돌아온 이른바 임사체험을 겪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증언은 우리가 막연하게 상상했던 천국과 지옥의 모습을 훨씬 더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그려냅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주목할 이야기는 어둡고 고통스러운 지옥의 심연을 경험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비로운 손길에 의해 구출된 이들의 충격적인 기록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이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저희가 이 귀한 사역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하워드 스톰이라는 한 남성에게서 비롯됩니다. 그는 성공한 미술대학의 종신교수이자 신의 존재를 비웃던 철저한 무신론자였습니다. 그에게 죽음이란 전원이 꺼진 컴퓨터처럼 모든 것이 끝나는 공허 그 자체였습니다. 유럽으로 미술 여행을 떠났던 그는 파리의 한 병원에서 급성 장파열로 쓰러집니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 여덟 시간을 버텼지만 수술해줄 의사를 찾지 못하고 결국 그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그의 생각과는 달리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그는 자신의 육체가 누워있는 침대 옆에 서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방금 전까지 온몸을 찢던 고통은 사라지고 오히려 슈퍼맨이 된 것처럼 감각이 예민해지고 기분 좋은 상태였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몇몇 사람들이 그를 불렀습니다. 하워드, 우리가 당신을 위해 왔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들은 병원 직원처럼 보였고 친절하게 그를 안내했습니다. 무신론자였던 그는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수술을 받으러 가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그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끄는 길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복도를 걷는 동안 그를 둘러싼 존재들의 태도는 점차 공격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닥치고 따라와 그들의 친절한 가면이 벗겨지고 하워드는 끔찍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성경에서 예수님이 바깥 어두운 곳이라 묘사한 공간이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어둠과도 비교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듯한 칠흑 같은 어둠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을 안내했던 수백의 존재들에게 둘러싸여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들은 마치 고양이가 쥐를 가지고 놀듯 그의 고통을 즐기며 그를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하워드는 육체적 고통보다 더 끔찍했던 것은 영혼을 파고드는 절망감과 무력감이었다고 증언합니다. 그는 자신을 공격하는 존재들이 악마가 아니라 자신과 같은 인간의 영혼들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등지고 오직 자신의 욕망과 이기심을 위해 살았던 바로 자기 자신과 같은 부류의 영혼들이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 즉 사랑과 빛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부재한 곳에서는 오직 가해자와 피해자만이 존재할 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곳에서는 힘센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고 착취하는 정글의 법칙만이 유일한 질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옥의 본질이었습니다.
C S.
루이스가 말했듯 지옥의 문은 밖이 아니라 안에서 잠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교만과 이기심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문을 잠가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원하지 않을 때 그분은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여 우리가 원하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모든 좋은 것, 사랑, 기쁨, 아름다움, 평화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곳에는 그 어떤 선한 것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산산조각 난 채 어둠 속에 버려진 하워드는 절망의 끝에서 어린 시절 주일학교에서 들었던 작은 속삭임을 기억해냅니다.
하나님께 기도해. 무신론자였던 그는 기도하는 법조차 몰랐습니다. 하지만 살기 위한 본능으로 그는 어렴풋이 기억나는 단어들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미국을 축복하소서. 놀랍게도 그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말하자 그를 둘러싸고 있던 어둠의 존재들이 비명을 지르며 물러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유일한 희망임을 깨닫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마침내 모든 어둠의 존재들이 떠나고 홀로 남았을 때 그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예수 사랑하심은이라는 찬송가였습니다. 예수가 정말 존재한다 해도 평생 그를 모욕하고 다른 사람들까지 그에게서 멀어지게 했던 나 같은 놈을 사랑할 리가 없어. 그는 스스로를 비웃었지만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절규했습니다. 예수님, 저를 구원해주세요. 그 순간 칠흑 같던 어둠 속에 바늘 끝만 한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 빛은 순식간에 태양보다 수백만 배는 더 밝지만 결코 눈부시지 않은 따뜻하고 자비로운 빛으로 변하여 그를 감쌌습니다. 빛 속에서 뻗어나온 강한 팔이 그를 부드럽게 안아 올렸습니다. 그는 어린아이처럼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안아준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예수님의 품에 안겨 그는 자신의 삶 전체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통렬하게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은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등을 토닥여주듯 그의 등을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의 찢겨진 영혼은 순식간에 치유되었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그에게 삶의 파노라마를 보여주셨습니다. 임사체험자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이것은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체험하는 과정입니다. 그는 자신이 베풀었던 아주 작은 친절이 세상에 얼마나 큰 선한 영향력의 파동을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자신의 이기적인 행동들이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를 똑똑히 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본 후 예수님은 그를 다시 세상으로 돌려보내려 하셨습니다. 하워드는 필사적으로 애원했습니다. 주님, 제발 저를 다시 보내지 마세요. 이곳에 머물고 싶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너는 사랑에 대해 더 배워야 한다. 제가 무엇을 하길 원하십니까? 주님을 위해 거대한 성당이라도 지어드릴까요?
예수님은 부드럽게 웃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아니다. 나는 내가 그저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기를 원한다. 그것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나의 계획이다. 로켓 과학자가 되거나 암을 정복하는 것보다 내 옆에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졌다고 하워드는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위대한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의 본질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워드 스톰 교수뿐만이 아닙니다. 코카인에 중독되어 약물 과다 복용으로 죽었던 폴이라는 남성 역시 끝없이 어둠 속으로 추락하는 끔찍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추락하며 생각했습니다. 실수야. 나는 살인자도 아니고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하지만 그가 자신을 합리화할수록 추락 속도는 더욱 빨라졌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없음을 깨달은 그는 절망 속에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그 순간 그의 곁에 평화롭고 사랑이 가득한 존재가 함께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 음성이 그의 마음에 들려왔습니다. 폴, 내가 네게 준 인생으로 무엇을 하였느냐? 그의 눈앞에 자신의 모든 삶이 펼쳐졌고 그는 자신이 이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난 그는 옆에 있던 여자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방금 나를 구해주신 그 하나님을 찾아야겠어. 그리고 그는 훗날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힌두교 집안에서 태어나 평생 성경 한번 읽어본 적 없던 산토시라는 엔지니어의 이야기는 더욱 놀랍습니다. 그는 임사체험 중에 자신이 본 천국의 모습이 요한계시록 스물한 장에 묘사된 새 예루살렘 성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옥좌에 앉으신 전능하신 분을 뵈었고 그분의 눈빛에서 자신의 모든 죄를 보았습니다. 그는 자비와 용서를 구했고 그분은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다시 돌아가면 어떻게 그 좁은 문으로 들어올 것이냐? 산토시는 세상으로 돌아와 이 년간 그 답을 찾다가 한 교회에서 마태복음 일곱 장과 요한복음 열 장의 좁은 문과 양의 문이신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듣고 모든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영적인 세계가 실재하며 우리의 선택에는 영원한 결과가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지옥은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이 완전히 차단된 스스로 선택한 고립의 장소입니다. 그곳에는 절망과 고통, 그리고 끝없는 후회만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무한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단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기를 원치 않으시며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아니 그 너머에서조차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어둠의 가장 깊은 곳이라 할지라도 진심으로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부르짖는 모든 영혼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경고인 동시에 가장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유한함을 기억하고 매일의 삶 속에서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 곁에 있는 이들을 사랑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 기울이시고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빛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오늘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